압도적인 차이가 있잖아요. 이렇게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. 예. 지금 시누대 중에서 이 정도는 지금 30cm 좀 안 되는 건데 40cm까지 있다고 하니까 이거보다 큰 것도 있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이 시누대 ip사귀 같은 경우에는 120호나 100호 풍죽을 할 때 아주 적당한 그 비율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. 자, 멋있죠? 요게 이제 바람이 불면 더 멋있는 거예요. 이게 바람이 불면 싹 한쪽으로. 그래서 바람을 맞으면서 쭉 봤는데 오늘 또 별이 바람에 또는 별이 바람에 그 다음에 청풍명월 이런 제목의 풍죽이 저도 어서 하고 싶고요. 그래서 전문 120호용 전문 이제 그 2.5m 원목 테이블이 있는데 그 테이블에다가 일단 120호를 넣고 하나씩 하나씩 구성하는 것이 시간적으로 더 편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. 어쨌건 재료를 쭉 마련한 다음에 말라버린 잎들을 새 잎으로 교체하는 작업을 하고, 이게 대나무 잎이 몇 시간 안 가네. 이게 되게 그래도 한 2시간 정도는 가는 것 같은데, 아니면은 이제 요거를 이렇게 좀 편 상태로 말린 것들을 많이 만들어서 그거를 붙인다든지 직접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일이 어떻게 될지는 항상 직접 해보면 또 변수가 생기니까 대나무 대를 반으로 자르는 것부터 쭉 이렇게 휘어 있는 걸 이렇게 자르는 거죠. 그러면은 이렇게 착 밀착되는, 아무튼 대나무 움벨트를 구성하는 것 자체가 저로서는 그것이 그림을 그리는 거라서.